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BMW를 가지고 온 연훈입니다. 자, 여러분의 눈이 되어서 바로 제가 너무나 강력 추천하고 싶은 차, 가족들의 차, 그리고 가족들의 여행을 선물해줄 차, 그리고 경쟁력 있는 차, 바로 6GT 갖고 나왔는데요. 630D 모델이고요. xDrive M 스포츠 모델입니다. 자, 6GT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얼마 전에 신형을 또 봤어요. 근데 신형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이번에 신형 나온 게 많이 안 바뀌었거든요. 그만큼 6GT는 진짜 인기 많은 모델인데 그만큼 막 너무나 잘 만들어서 나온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아빠들이 가족들과 여행을 가기 위한, 이게 SUV도 아니고 세단도 아니고 약간 헷갈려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볼 때에는 제가 두 가지 다 만족이 되는 것 같아요. 세단과 SUV의 크로스오버형이기 때문에 앞에서는 디젤, 세단 같은데 뒤에서 보면은 오, SUV 아니야? 이 두 가지 다 만족할 수 있는 한국인의 반반, 약간 탕수육과 짜장면 같이 먹는 반반 메뉴 같은 약간 630D 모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앞쪽에서 보시면요, 우선 이 친구가 xDrive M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앞쪽에 이렇게 M의 이런 느낌의 그릴에 있고요. 요새 저희가 아시죠? 페이스리프트가 됐잖아요. LCI 모델이 됐는데 신형이라고 볼 수 있을 만큼 앞에 이렇게 라디에이터 그릴이 합체되어 있죠. 합체되어 있는 이 모양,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카메라가 되어 있네요. BMW 있고 BMW 액티비티 LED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개등 삭제가 되어 있죠. 그리고 휠 보세요, 여러분. 비싼다, 비싸다, 비싸다가 딱 느껴지죠? 자, M 이렇게 뒤쪽에도 이렇게 M으로 써져 있죠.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자, BMW 630D. 자, 트레드 같은 경우에 지금 한 60% 정도 남아 있고요. 인치는 조금, 이게 인치가 안 보이니? 19가 같거든요. 19인치 되네요. 자, 이렇게 M마크 이렇게 딱딱 되어 있고요. 자, 굉장히, 그쵸? 제가 말씀드렸죠? 뒤쪽은 SUV 같고 앞쪽은 세단 같은 이 반반 메뉴를 둘 다 좋아하는 한국인의 정서에 굉장히 맞는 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 이 차 진짜 좋아하거든요. 자, 앞쪽으로 볼게요. 자, 그리고 보세요. 여기 위에 창문도 없죠? 그쵸? 이 딱 유리만 있어서 좀 더 간지나는 그런 스포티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차체가 무게를 많이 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또 받침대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나파 가죽입니다.
자, 한번 타볼게요. 오, 너무 좋아. 열선 이렇게 되어 있고 가죽이라서 짱짱해요. Paddle shift 이렇게 되어 있고 오토 헤드라이트 그리고 레인 센서 되어 있고요. 제가 한번 시동 걸어볼게요. 와, 너무 좋아. 제가 진짜 놀란 게 이번에 6GT도요 똑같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디자인이 두 개 똑같아요. 지금 보면 12.3인치, 12.3인치의 넓은 이런 느낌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반자율주행 되는 거 아시죠? 반자율주행 되고요. Smart Assistant Plus 적용된 모델입니다. 자, 반자율주행 돼서 차선 이탈 방지라든가 그런 것들, 그리고 뭐지? 아, 뭐래? <laughs> 크루즈 컨트롤 가능하시고. 자, 아이 똑똑해. 32,896km. 와우. 가격이 얼마라고요? 5,830만 원. 옆쪽으로 오실게요. 2017년 12월. 이게 2017년 12월식인데 2018년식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18년식 모델이다 보니까 거의 뭐 바로 전 모델인데 지금 나온 모델 중에 거의 뭐 바뀐 게 많이 없어서 GT는 워낙에 좋게 만든 차라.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엄청 넓어요. 그렇지 않나요? 썬루프 엄청 넓지 않나요, 여러분? 와, 파노라마 썬루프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멋있는, 그리고 아빠들이 운전을 좀 간지나요. 약간 가족을 많이 생각하시나? 그런 느낌이 드는, 그리고 넓은 공간의 차량입니다. 자, ETC 룸미러 그리고 블박 하이패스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도 알겠지만은 요새 이렇게 워낙에 BMW 같은 경우에 이런 것들 잘 신경 써요. 첨단, 최첨단, 그리고 약간 fun driving 하면은 BMW겠죠. 자, 이렇게 양옆에 되어 있고, 그리고 공조기 양옆으로 오토로 되어 있고, 이걸 전자식으로도 가능하시네요. 보시죠? 엉뜨랑 통풍 다 되어 있는 거. 자, 그리고 이쪽에 핸드폰 충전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 그리고 파노라마 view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오토 홀드, 그리고 이걸로 다 저장이 됩니다. 아, 저장이래. 이렇게 아래쪽에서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양문형? <laughs> 자, 양문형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USB 이렇게 충전 가능하시고, 우드 트림과 하이 글로시로 굉장히 럭셔리한 느낌이 들어요. 저희 PD님이 이 차 보자마자 우와 좋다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그쵸? 자, 2열로 가볼게요.
와우. 와우. 제가 말씀드렸죠? 가족들의 차라고. 굉장히 시트가 정말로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타더라도 굉장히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그리고 세 사람 충분히 넉넉하게 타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가죽, 나파 가죽으로요. 굉장히 퀄팅 모양도 굉장히 예쁘고, 이런 식으로 손톱깎이 주시나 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보시면은 여기다 공조기도 되고 엉뜨 두 개 다 되어 있고요. 이건 솔직히 가족들이 같이 여행을 많이 가는 차이기 때문에 굉장히 진짜 앉으면, 그쵸? 착좌감이 너무 좋죠. 예, 너무 넓고 뭐 헤드룸이나 뭐 legroom 워낙에 완벽한 차라 가지고 뭐 말해 뭐 하겠어요. 그리고 뒤쪽 부분 엉덩이 자체가 좀 넓게 빠진 차잖아. 그래서 뒤가 좀 더 넓어. 느껴지죠? 가져가고 싶다, 이 차키. 너무 예쁘네. 자, 한번 뒤로 가볼게요. GT. 자, 아니 이 차는 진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전 X6 모델, 그러니까 X6 모델 뒤쪽 디자인하고 비슷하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GT 디자인도 똑같아요, 여러분. 나는 엉덩이가 납작한 게 싫어요. 이렇게 뒤쪽 딱 보면은 SUV인가? 야, 나 이 느낌 너무 좋거든요. 세단과 SUV의 컴팩트 만남, GT xDrive. 네, 이렇게 630D입니다. 그리고 6기통이에요, 여러분. 자, 와, 진짜 넓죠? 진짜 넓죠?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SUV 왜 좋아해요, 여러분? 이것 때문이야. 이거 뭐야, 이 뒤에 있는 트렁크 넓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보면은 4대2대 4로 또 폴딩 가능하셔서 넓게 넓게 이용하실 수 있고 차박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세워져. 너무 좋아. 이렇게 세워지고, 이건 안 열려져? 안 되네. 이건 잠궈지고 이렇게 내려지면 되고요. 이렇게 다 보시면 이렇게 폴딩 같은 거 다 직접적으로 이렇게 만져서 이렇게 앞으로 되기 때문에 와, 진짜 넓죠. 아, 너무 넓어. 너무 넓고, 아, 가족들을 위한 차라고도 말하지만은 사실 약간 저같이 SUV를 너무 좋아하는데 세단도 타고 싶고 이런 분들한테 정말 추천, 강력한 추천입니다. 자, LED도 너무나 예쁘고. 네? 어떤 거요?
이거 다시 열어봐.
이거 다시 열어보라고요?
네. 바닥에.
바닥에 뭐, 아, 바닥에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생기는 거? 네, 맞아요. 이것도 여러분들 BMW의 이 아이덴티티 이런 부분들도 생기고요. 벤츠도 그렇고 약간 이런 부분들 생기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
어떤 거죠? 아, 리어 스포일러요? 네, 리어 스포일러도 돼서 뭔가 더 스포티하게 달리실 수 있는 느낌도 가능합니다. 수동도 되고요, 자동도 되고요. 제가 수동으로 직접 이렇게 열어도 되지만 자동으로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 얘기해 드릴게요. 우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265마력의 최대 토크 63.2kg예요. 사실 뭐 토크가 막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마력이 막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출력이 막 그렇게 높은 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6기통이라는 거. 그렇지만은 운전자의 풍부한 운전을 느끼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가족들과 같이 운전하실 때 너무너무 약간 이거를 고민하시는 분들 대부분 보면은 약간 카니발 뭐 이런 가족들의 차를 생각하실 때 6GT도 꼭 들어가더라고요. 경쟁 차종이 거의 없을 만큼의 외제차 중에서는 가족들을 위한 차를 하실 때 6GT를 많이 이용하시는데 그런 차가 지금 중고차로도 나와 있네요. 너무 감사한 이야기죠. 자, 키로수도 지금 보시니까 3만대예요. 그쵸? 3만대인데 얼마 안 타셨다는 거 느껴지시고, 그리고 무사고 특별이력 아무것도 없는데 단순 수리가 하나 있긴 하네요. 외판 쪽에 후드 쪽이 있습니다. 자, LED 헤드램프, 그리고 어댑티브 헤드라이트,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은 어시스턴트 플러스가 아니라 어시스턴트 플러스 모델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죠. 지금은 조금 바뀌긴 했는데 그래도 최첨단의 BMW의 어시스턴트 플러스 모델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모든 최첨단이 들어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굳이 지금 차량을 안 사시더라도 이 차량으로도 충분하다고 보거든요. 제가 볼 때는 너무 좋으니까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어쨌든 여기서 멈출 거예요. <laughs> 저희 피디님 너무 힘들어하시니까. 자, 굉장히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쳐나는 차, 바로 630D 모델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BMW 630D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5,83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2018년식의 이 친구 외판 부분 후드만 교환이 된 이 친구 한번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믿차 어플에서 아니면 믿차 유튜브에서 한번 검색해 주실게요. 개인적으로 너무 사심 있게 방송했던 BMW 630D 모델 궁금하시면 꼭 한 번 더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자, 다음 차량으로 가볼까요?